강릉 시민축구단이 본격 출범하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민축구단은 앞으로 K3 리그에 참여하면서 10년 내 강릉을 대표하는 축구단으로 도약하겠다는 각오도 밝혔는데요. 이 시간에는 김남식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장님 반갑습니다. 먼저 강릉시민축구단 창단 배경부터 말씀을 해주시지요.
그 창단 배경은 이제 대한축구협회에서 추진하는 이제 프로리그 완전 리그제 K1에서 K7까지 이제 승강제 도입을 위해서 이제 종전에 내셔널 리그로 저희 강릉시청이 참가를 했는데 앞으로 내셔널 리그가 없어지고 이제 K1, 2, 3, 4에서 저희들은 K3로 자격이 이제 주어져 가지고 그 시청 구단을 승계를 받아 이제 K3로 출전하게 됐는데,
시민축구단 출범을 하고 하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위해서 수고해 강원도 축구협회 권은영 회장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매번 확인하실 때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구의 자리는 유도의 자존심을 지켜온 축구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시청에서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이 안 되고 별도 법인을 이제 설립해야 또 리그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강릉시민구단이라는 게 작년부터 준비해가지고 이제 올해 출범하게 됐죠.
2013-14 올림픽 제가 팀이 맡게 됐고 새롭게 시민구단이 출범을 하지만 또 어제는 스톤
네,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K3 리그부터 준비를 하게 될 텐데 이번 시즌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올해 이제 창단 인수인계 첫 해에 성적보다는 물론 우승이 좋겠지만 시민구단으로서 성적보다는 이제 강릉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도 좀 개발하고 축구 홈 경기가 있는 날에는 이제 시민들과 그의 가족들의 손에 손잡고 이제 경기장에 와서 좀 축제장으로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축제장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분위기 조성하는 데 올해는 역점을 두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경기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될 텐데 어떤 활동들 계획하고 계십니까?
이제 시민축구단이 이제 창단됨으로써 지역 선수를 물론 이제 지역 발굴하고 이제 육성하는 것도 우선적이 있겠지만 경기 외에 어린 유소년들을 조기 발굴 육성해서 이제 선진 축구 유학도 좀 보낼 수 있으면 보내고 향후 이제 10년 뒤에는 우리 강릉 지역을 빛낼 수 있는 국가대표 선수가 키울 수 있는 그런 축구 인재 육성하는데 좀 또 제2의 역점을 둘 생각입니다.
좀 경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발전을 위해서는 시민들의 관심이 참 필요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강릉 시민들께 당부의 한 말씀 남겨주실까요?
예. 하여튼 어렵게나마 이제 시민구단이 출범이 됐는데 축구를 보통 아는 사람들은 이제 누구나 얘기할 수 하는 게 이제 구도 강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국에 이렇게 초중고대 일반 프로가 있는 지방자치단체가 몇 군데 안 돼요.
그래서 이번 강릉 시민구단이 출범함으로써 강릉 시민들이 적극 참여해서 이제 매 경기마다 또 응원도 좀 부탁드리고 유소년을 육성하는데 뜻도 좀 같이 해주셔서 축구하면 강릉이라는 이런 브랜딩 조성을 하는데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남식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